안녕하세요, 삐잉입니다. 오늘은 제가 친구한테 선물 받은 거 공개할 건데요. 친구 이름은 리윤이라고 하는 아이고요. 유튜브 이름 공개하려고 하다가 친구가 그냥 실명 실제 이름으로 공개하라고 해서 리윤이라는 이름으로 공개했고요. 먼저 1번 소개해드릴게요. 아, 맞다. 이런 녹색 봉지에 담겨 있었고요. 먼저 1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구슬 토핑인데요. 식용이 가능하대요. 그 다음에 이거는 반짝이에요. 케이크 장식할 때 쓰면 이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거는 오렌지 토핑이고요. 이거는 폴리머 클레이로 만든 것 같고요. 이거는 천사점토로 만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거는 물풀이고요. 이거는 섞을 종이랑 메모지예요. 그 다음에 이거는 키위 소스랑 딸기 소스. 이거는 녹차 가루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목공풀이에요. 소량이라고 하는데 이 정도면 되게 많아요. 그 다음에 물풀 그릇이에요. 이렇게 생겼고요. 두께는 이만해요. 아, 높이요. <laughs> 그 다음에 토핑이에요. 이렇게 4개 들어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거 2번 소개해드릴게요. 보시는 대로 이거 토핑함이고요. 이렇게 4칸이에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 3번이에요. 3번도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이거 공병이고요. 이렇게 생겼어요. 그 다음에 말랑카우 2개. 말랑카우 되게 좋아해요. <laughs> 다음에 메모지 모음이에요. 되게 귀여운 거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거 지퍼백 모음이에요.
이렇게 파랑이 2장, 분홍이 2장, 투명이 이거 2장, 2장, 이거 4장이고요. 이거 이렇게 2장 왔어요. 아, 왔어요. 네. <laughs> 이렇게 들어있었고요. 그 다음에 마카롱 DIY예요. 그 다음에 수박 DIY고요. 씨 없는 수박. 출처는 미니초코님이래요. 이렇게 친구가 준 선물 이렇게 왔고요. 아, 이렇게 줬고요. 다음에는 DIY 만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이상 삥이였습니다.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감사합니다.